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깜찍 발랄 귀엽고 매력있고 아름다우신 뿜지입니다. <laughs> 그동안 많은 문의를 주셨던 주제, 오늘은 스타트입니다. 스타트를 처음 배우시는 분 또는 해도 마음같이 안 돼서 막 배치기 하고 고꾸라지는 분들 등 그냥 스타트 잘하고 싶으시면 꼭 보셔야 할 기본기 영상입니다. 스타트 종류에는 크라우칭과 그랩 스타트가 있는데요. 간단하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알고 가볼까요? 그랩은 두 발을 가지런히 모아 뛰는 스타트입니다. 두 다리를 동시에 차고 나가며 포물선을 그리게 되어 비교적 안정적이고 입수 각도가 완만해요. 단점은 자 보시다시피 뛰는 동시에 한번 앉았다가 뛰게 되면서 출발 속도가 더디게 되겠죠. 또 두 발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중심을 잘 잡지 못하면 몸이 앞으로 쏠려서 떨어질 수 있습니다. 크라우칭은 양발을 앞뒤로 배치해서 점프하는 스타트 동작이에요. 대다수의 선수들이 이 스타트법을 이용합니다. 이유는 포물선보다는 조금 더 직선에 가깝게 앞으로 꽂히며 들어가기 때문에 더 빠른 속도로 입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다리를 앞뒤로 배치하기 때문에 중심 잡기가 더 수월하겠죠.
단점은 입수 거리가 조금 더 짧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사람마다 다릅니다.
오늘은요, 빠른 스피드를 낼 수 있는 크라우칭 스타트의 기본기 및 연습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. 바로 go go! 일 번은 상체 자세입니다. 스타트할 때 손은 꼭 포개어 잡아주세요. 안 그러면 입수할 때 손이 벌어지면서 저항도 많이 받고 나중에 물속에서 중심 잡기가 힘들어지거든요. 고개는 너무 숙이거나 또 너무 들리면 곳의 수경으로 물이 치고 들어온다. 물안경에 물이 들어가거나 벗겨질 수 있기 때문에 꼭 팔을 뒤통수에 완전히 밀착시켜줘서 유선형 자세를 잘 만들어주세요. 손도 포개고 아주 날렵하게 완성! 이 번 하체입니다. 정확한 기본 자세로 연습할 수 있는 방법부터 배워볼게요. 데크에 킥판을 깔고 프로포즈 한다는 생각으로 편한 쪽 무릎을 대어주세요. 발가락으로 싫은 사람을 생각하시면서 아주 그냥 꽉 움켜 잡으세요. 이때 양발을 일직선으로 배치해주면 중심 잡기가 어렵겠죠. 발 사이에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벌려주시고 뒤에 배치해주시면 한결 안정적인 자세를 만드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일 번 상체 자세 취해줍니다. 왜 천천히 미냐면요. 대부분 무릎이 꺾이거나 양다리가 위아래로 떨어지면서 입수하세요. 다리를 잘 모은 상태로 들어가야 매끄럽고 예쁜 자세가 나옵니다.
무작정 점프부터 하시면 스타트 동작은 너무 순간적이니까 교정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천천히 미시면서 다리를 끝까지 편 상태를 유지하며 들어가는 것에 집중해보세요. 이거 완전 중요해요. 별이 다섯 개. 지금부터는 유형별로 입수각도 뽀개기. 일 번. 내가 배치기를 한다 타입. 양손 공손히 머리 완전히 붙인 상태로 이 자세를 입수 후에도 끝까지 유지합니다. 배치기를 하는 분들은 이 자세로 시선을 발 또는 배꼽 쪽을 바라보며 들어가는 겁니다. 이때 손은 머리에 항상 붙어 있는 거 아시죠? 자, 정리하면 시선 배꼽이나 발, 그리고 배 살짝 안으로 말아주기, 그 상태로 다리 끝까지 밀면서 입수하기입니다. 이 번. 허리가 꺾이면서 몸이 고꾸라지는 타입. 입수 각도가 너무 바닥 쪽을 향해 수직으로 들어가거나 또는 무릎이 너무 굽혀지니까 어쩔 수 없이 허리까지 꺾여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. 아까와 상체 자세는 같습니다. 대신 뛰어 들어가는 그 순간에 손끝을 앞으로 멀리 뻗으면서 들어가 주세요. 반대로 각도를 조금 펴주는 겁니다. 어차피 몸은 손부터 떨어지면서 말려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멀리 뛰기 하듯이 직선으로 더 멀리 길게 밀고 나간다는 느낌으로 각도를 바꿔보세요. 여러분, 오늘 스타트 영상 유익하셨나요? 최대한 혼자서도 교정하실 수 있게 디테일한 팁들을 그득그득 담아봤습니다. 이렇게 데크 위에서 이 자세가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부터는 킥판 없이 다리 펴고 기존 자세로 이어서 연습해보세요. 그리고 그 이후에는 스타트 때도 올라가 보시고요. 항상 자세가 정확해야 부상이 없고 더 효율적인 영법이 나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럼 이만 뿜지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!